나는 간다. 무에서 유를 만들어낸 인천공항의 새로운 시작이자 대한민국과 전 세계의 아이콘이 될 그곳으로 나는 간다. 인천공항 랜드마크로. 서울 경기권의 충분한 배후 수요, 빠르고 편리한 접근성, 주변의 관광 자원과 시너지를 낼 인천공항 랜드마크는 아름다운 수변공원에 둘러싸인 축구장, 10개 부지 규모의 숙박, 문화, 상업, 업무시설, 출국시설까지 갖춘 세계인의 국제 관문이자 활력 넘치는 일상을 제공할 공간으로 계획되었습니다. 버스 자가용에서 내리면 바로 진행되는 스마트 체크인과 bag drop을 거쳐 터널형 보안 검색과 안면인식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출국 수속에서 셔틀 train 탑승까지의 과정을 5분 10초 만에 스마트하게 마칠 수 있어 이용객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출국 수속이나 짐 부담 없이 스마트 모빌리티로 이동하며 즐기는 쇼핑, 문화 컨텐츠 상업시설에는 반려동물 특화시설과 체험형 테마파크, 다양한 컨셉의 식음시설과 라이프스타일 쇼핑 공간까지 가장 트렌디하고 편리한 복합 쇼핑몰을 준비했습니다. 또한 항공기 이착륙 view를 가진 테마 호텔, 젊은 예술가들의 문화 공간과 첨단 MICE 시설은 랜드마크만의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랜드마크 이벤트 공간은 사계절의 변화에 따라 뮤직 페스티벌, 여름 워터 축제, 크리스마스 등 다양한 테마로 꾸며져 이용객들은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추억을 간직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벤트 공간을 지나면 마주하게 될 워터 미라클. 인천공항 방문만으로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이 될 워터 미라클. 섬을 이어 공항을 만든 바다 위의 기적처럼 워터 미라클은 물이 갈라져서 나타난 길을 표현했습니다. 7m 높이에서 떨어지는 물폭포 사이의 길을 걷는 모세의 기적을 즐기고 마침내 달이 차오르면 하늘에서 쏟아지는 물줄기. 이용객들은 랜드마크의 매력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워터미라클의 수중 공간은 고급 레스토랑, 갤러리, 아쿠아리움 등의 외벽으로 이용되어 워터미라클의 시시각각 변하는 시각적 요소를 가장 가까이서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올 때마다 놀랍고 머물면 즐거움이 더하는 곳. 변화하는 새로운 공간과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닌 공간이 만나 시간이 흘러도 아이콘이 되는 곳. 인천공항 랜드마크는 잊지 못할 여행의 시작과 끝이 될 것입니다.